2017년 10월 가형 21번, 뭐 21번이니까 킬러 문제에 뭐 해당되겠죠. 뭐. 그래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 선분 AB. 요게 아마 반원인 것 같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모양의 색종이가 있다. 호 AB 위에 점 P가 있어요. 점 P에 대해서 두 점 AB를 연결한 점을 이 선을 AP를 맞나? 접는 선으로 하여 이걸 접었답니다. 이걸 접었더니 색종이를 접는다. PAB를 세타를 할 때 포개지는 부분의 넓이를, 자, 이 겹치는 부분이네, 그지? 넓이를 S세타라 하자. 세타가 알파일 때 S세타가 최대값을 갖는다고 할 때 코사인 2 알파 값을 구해봐라. 세타의 범위는 0에서 2파이까지랍니다. 그죠? 이렇게 접었대요. 알겠습니까? 자, 요렇게 이제 접었으니까 요 수직이고, 그죠? 맞나? 이렇게 되면, 맞나요? 이게 넓이가 대칭을 시키면 같아지겠죠. 그죠? 그럼 결국 이 넓이가 바로 이 넓이겠죠. 그죠? 이해됩니까? 응? 이해돼요? 그러면 여기서 뭐 여기다 새로 그려볼까? 자, 요런 반원, 요렇게, 자, 요런 넓이가 됐다랍니다. A, B, P. 요거를 C라 합시다. 요게 우리 S 세타 되겠죠. 요 세타니까 요 세타, 그죠? 맞나? 뭐 다 됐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 요 넓이는 쌤이 맞나? 이 넓이에서, 맞아요? 요 넓이를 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이해돼요? 자, 1번, 2번. 자, 1번 플러스 2번에서 여기서 무슨 넓이? 2번 넓이를 빼겠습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요 뭐 중심이라 합시다, 여기. 그럼 요거 2세타 맞나? 이거 호 AB에 대한 중심각 맞나요? 2세타. 아, 자, 원주각 2세타. 그럼 요거 뭡니까? 4세타 되겠죠. 그죠? 안 그러면 요것도 2세타, 2세타. 이등변이니까 요거는 뭐고? 파이 마이너스 4세타. 그죠? 맞나? 자, 그러면 자, 요거는 삼각형 넓이와 이 부채꼴 넓이, 그걸 더하겠습니다. 알겠지? 자, 삼각형의 넓이는 반지름이 1이니까 2분의 1 맞나? 1의 제곱. 이게 사인 사이각, 그죠? 이 사이각 파이 마이너스 4세타.
마이너스 4세타 플러스 이 부채꼴 넓이 2분의 1 R제곱 중심각 4세타, 그죠? 마이너스 빨간 글씨가 보일라나? 자, 요 삼각형 넓이, 그죠? 요거는 2분의 1 맞나? 1의 제곱 곱하기 사인, 이거는 요게 세타, 요게 세타니까, 그죠? 요거 2세타. 요거는 2세타고 요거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 이래 되겠지, 그지? 파이 마이너스 2세타 플러스 요거 요 넓이 2분의 1 1의 제곱 2세타 이래 됩니다. 그죠? 그래서 다음 해보니까 <clears throat> S세타는 요 2분의 1 요게 뭡니까? 사인 4세타 되죠. 그죠? 플러스 요거는 2세타 마이너스 요거 사인 2분의 1 사인 2세타 요것도 마이너스 세타, 그죠? 맞나? 그래서 요거 계산하니까 세타 이래 되네. 그죠? 맞나? 자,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 요거 2분의 1 코사인 4세타 속미분 4를 곱하니까 이거 어떻게 돼? 2 코사인 4세타, 그죠? 마이너스 요것도 사인, 아니다, 사인이 아니고 코사인 뭡니까? 코사인 2세타. 그 다음에 2세타 요거 미분하니까 2 앞에 거 2분의 1하고 없어지죠, 그죠? 요거 플러스 1 이래 되네, 그지? 그럼 요게 이제 제로 되는 값인데 요거 2, 요 부분이 뭡니까? 2 코사인 요게 2세타가 있으니까 제곱 2세타 마이너스 1, 그죠? 그래서 요거 4 코사인 제곱 2세타, 요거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요거 마이너스 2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래 되네, 그죠? 맞나? 그래서 요거를 2차 방정식으로 생각하고 풀었더니 맞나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이 세타가 이거 뭡니까? 4 곱하기 2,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4ac 플러스 16, 그죠? 그럼 8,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7 이래 되네요, 그죠? 맞나? 그러면 어디가 삐노? 이 세타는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 세타는 0도에서 이게 4분의 파이였죠, 그죠? 4분의 파이. 그래서 요게 2분의 파이 이래 되네, 그치? 맞나? 그러면 자, 그러면 뭐 요거를 좀 지울까요, 이제? 자, 이때는 우리가 코사인 값이, 코사인 2세타가 뭡니까? 코사인 2세타의 범위는 이거 양수입니다. 그죠? 맞나? 양수에서 이게 이제 뭐 알파인데, 맞나? 그러면 이게 코사인 2알파, 맞나? 이 점은 코사인 2알파인데 이게 뭐라고? 양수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 그죠? 이래 지나가겠죠, 그죠? 맞나? 그럼 요거는 여기서는 뭡니까? 플러스 요거 마이너스 이래 되겠죠. 이거 극대 되겠지, 그지? 그러면서 극대면서 최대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답은 뭐라고? 코사인 2알파, 어? 2알파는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이라는 거. 알겠죠? 그리고 이거 할 때 뭐 2차식으로 풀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맞나? 이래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게 뭐야? 마이너스 뭐야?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17, 이게 2분의 1 플러스 루트 17. 맞나? 이게 극대 극소. 이거 이따위식으로 풀면 안 돼요. 이거 삼각함수입니다. 이거는 알겠습니까? 자, 요 부분 조심하시고, 자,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